안녕하세요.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더그래프 되겠습니다. 자, 더그래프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눌러주세요. 자, 눌러, 눌러주셔야 제가 좀 더 힘이 나가지고 좀 더 분석 확실하게 드릴 테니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더그래프 이백삼십칠 원 지금 향하고 있는데요. 자, 어, 제가 요때부터 말씀드렸는데 백팔십 원짜리가 벌써 이백삼십칠 원이 됐다. 몇 퍼센트입니까? 지금 몇 퍼센트예요? 요때부터 요때까지 벌써 사십육 퍼센트. 푸근하게 가져가지 않습니까? 그죠? 자, 이럴 수밖에 없었다. 더그래프 위에 올려주고 다시 한번 지지 잡아주는 모습 너무나 좋아 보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절대 위쪽에 굴리신 분들 같은 경우 손절하지 마시라. 오히려 평단가 좀 낮춰가지고 요 삼십 선 올라온 데까지 좀 기다리라 라고 말씀드렸는데, 조금 장기적인 추세, 월봉 차트, 그리고 주봉 차트, 그리고 일봉 차트 디테일하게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월봉 차트 보실게요. 자, 바로 월봉 차트 보실게요. 자, 월봉 차트 보시면 자, 얼마 안 됐어요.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이 고점 따라 붙을 때마다 많이들 놀라시거든요. 특히나 고가 찍은 다음에 밑으로 쭉 빠져버리는 그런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더욱더 많이 걱정하셨을 텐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 캔들 값의 의미를 좀 많이 뒀습니다. 왜? 자, 이렇게 월봉 크게 만들어준 다음부터 그 중간값을 지켜주는데 그 중간값 지켜준 자리가 어디다? 전고점 라인이다. 그렇게 되면 사실상 기본적으로 여기 있는 매물대 전부 다 소화했다가 보면 되는 거고, 오히려 위에 잔여 물량들 자체가 또 새로운 목표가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 그 목표가를 향해 달려가는 데 있어서 추가적인 동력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손절하지 마시고 조금 더 기다리시라. 그리고 오히려 추가적으로 매수한 다음에 평단가 낮춰보시라라고 말씀 다 드린 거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십육 퍼센트의 수익 가져가실 수 있었다. 자, 진심으로 다 축하드리고요. 자, 바로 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어떻습니까? 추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다. 그죠? 이런 고점들 전부 다 뚫어주고 나서 다시 한번 지지받아주고, 이 주봉상 사 주선, 자, 사 일선이죠. 주봉상 사 일선, 한 달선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고가권 찍고 나서 밑으로 쭉 빠지는가 싶더니, 자, 이러한 긴 꼬리를 달죠. 자, 이러한 이동평균선의 추세를 아실 때 중요한 거는요, 이런 꼬리에 속지 마시라. 항상 종가값을 기준으로 판단하시는 겁니다. 그죠? 그 이 노란색 선을 종가상 깼다 안 깼다? 안 깼다. 위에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도 깼다 안 깼다? 안 깼다. 그리고 지금도 마찬가지, 지난주도 마찬가지 안 깼단 말이죠. 계속해서 추세를 이어나가고 있다. 그렇게 되면 살짝 눌림 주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으니까 지켜보자라고 말씀드렸고, 하지만 이 전고점 라인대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기 때문에 쭉 지켜보시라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더그래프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면서 그대로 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수익 다들 보시면서 말씀드리지만 제가 더그래프뿐만이 아니라 제가 다양한 코인에 대해서도 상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본인의 매수가 더그래프 하나만 보통 매매하지는 않으실 거 아니에요. 보통 평균적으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많이 하시는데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 저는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정도 추천드립니다. 자, 그 정도 본인이 매수한 코인들, 자, 그런 것들 매수가, 목표가 어디, 어디로 갈지 궁금하신 분들 대응자료 전부 다 보내드리니까 꼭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후원료도 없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제가, 제가 삼 개월 동안 미친 듯이 하겠다고 했어요. 미친 듯이. 물론 삼 개월 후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대불장 왔을 때 여러분들께 제가 크게 많은 도움 드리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대신에 여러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제가 아무래도 이렇게 말씀드리다시피 중간중간에 교육 영상들을 많이 첨가하다 보니까 지난 영상들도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많이들 올려달라는 분도 많기 때문에 제가 지난 영상들 같이 또 막 계속해서 많이 올리고 있는데요. 그 내용들 꼼꼼히 잘 보시면서 공부하신다면 분명히 도움 많이 되실 테니까 꼭 지켜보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 보시는 영상이 좀 시간이 좀 지난 거다라고 한다 하더라도 항상 대응자료 같은 경우는 현재 최신 날짜 기준으로 매일매일 열두 시에 다 업데이트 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언제든지 편하게 본인의 코인 대응 전략 궁금하신 것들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연락 주시면 돼요. 아셨죠? 바로 그 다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진짜 중요한 일봉 차트인데요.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실게요. 일봉 차트 보시면 너무나 확연히 아실 수가 있죠. 자, 한번 보시면 자, 어떻습니까? 바닥권을 제대로 잡아놓고 있어요. 그러고 있는데 이 바닥권에서 이러한 어마어마한 거래량 뿜어주면서 올라간 캔들, 여기에 시가선을 일부러 이탈시켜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바닥권에서 다시 한번 위에 올려주면서 이런 상단 박스권, 하단 박스권의 매물대를 전부 다 소화해준 상태입니다. 그리고 점진적으로 올라가다가 자, 어떻습니까? 요 라인대, 이 전고점 라인대를 어마어마하게 뚫어줬다. 자, 거래량과 함께. 이 거래량이 없었다면 또 신뢰도가 굉장히 낮을 텐데 많은 거래량과 함께 뚫어줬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밑으로 한번 빠지고 일 바닥, 이 바닥 잡아주고 더 이상 빠지지 않으니까 자, 일봉상 삼십 선 타고 올라가는 건데, 자, 목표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는데요. 자, 거기에 대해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우의 수를 쌓아나가면 나중엔 주식코인 시장에서 자, 에이티엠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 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 잃게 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심법만 가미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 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회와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피디에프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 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네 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네 개의 피디에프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 때 썼던 피디에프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장이 왔을 때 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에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피디에프, 피디에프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현재 백팔십 원 잘 타고 넘어간 다음에 이백이십 원까지 올라갔어요. 그 다음에 이백삼십 원까지 올라갔고, 자, 이제 목표가, 신고가 영역이거든요. 지금부터는 이제 세력의 마음이다. 세력의 마음인데 기본적으로 대칭 이론을 하나 조금 참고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요 올라온 만큼 그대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기본적인 대칭 이론이고, 백십 원에서 백팔십 원까지 올라왔어요. 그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백오십 원까지는 안정적으로 터치를 해주지 않을까, 그런 식으로 시나리오를 많이 잡는다는 거죠. 자, 이런 게 말이 되냐라고 하시는데, 자, 코인에서는 생각보다 이러한 대칭적인 측면에 대한 목표가 설정이 굉장히 많이 맞습니다. 그 여러분들도 꼭 이용해 보시고, 현재 상단 박스권 제대로 만들어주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고점들 잘 만들어주고 있는데 다시 한번 어마어마한 거래량과 함께 뚫어주고 다시 한번 눌려준 다음 달라간다면 그 다음부터는 걷잡을 수 없다는 얘기죠. 더그래프 이제 이백사십 원이거든요. 지금 몇만 원까지 날아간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 부분들 이격도가 조금 벌어진 상태에서는 조금 조금씩 분할 매도 시도하시고 추가적으로 대응만 잘하신다면 큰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텐데요. 자, 이러한 더그래프의 기본적인 세력의 매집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 평단가가 달라지겠죠. 자, 그리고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단가, 그리고 기간, 매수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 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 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백 퍼센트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오백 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이천 명, 삼천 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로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이십사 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 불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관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십 퍼센트 이상, 이십 퍼센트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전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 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이십 퍼센트 이상, 이, 삼 일 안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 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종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오십만 원이라도 이렇게 열 배, 오백만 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이십 퍼센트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 쌓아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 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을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털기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이티에프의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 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위 상담번호 공일공 이칠공삼 일이칠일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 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십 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이십사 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